아, 안녕하세요. 그, 저는 오키나와 숙소로 가는 길에 만좌모라는 그런 그 view가 좋은 관광지에 지금 와서 이렇게 그 보고 있습니다. 물이 굉장히 깨끗하죠? 지금 그 오키나와는 비가 오고 있습니다. 비가 오고 또 사람들이 많이 왔네요. 비도 오고 사람들이 많이 오고 그 전반적으로 바닷물이 굉장히 맑은데 이제 비가 와가지고 이제 저희는 이제 철수를 하려고 그럽니다. 여기는 그 만좌모 그 공원이라는 곳이고요. 일 인당 입장료는 어, 천 엔이에요. 천 원입니다. 백 엔이니까요. 이렇게 그 하루가 또 이제 비가 오면서 저물고 있습니다. 저녁들 맛있게 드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십시오. 고맙습니다.